어, 이거 뭐야? 아, 나 이거 바위인 줄 알았네.
먹방 할게. 이야! 어!
점수를 완결까지 못 볼 것 같거든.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해볼 게임은 네, Inside the Backroom이란 게임인데요. 네, 친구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시작부터 시끄럽네. 이거 내가 호스트 하면 되잖아. 게임 하고 max player 세 명에. 야, invite가 왜 안 눌러져 이거?
아씨, 내 스팀 꺼서 그런가?
안녕하세요.
아니 막 모르는 사람이 제 방을 막 제 방을 막 찾아오는데요. 아니 이게 들어가면 무전기도 있다고 하네요. 저희 빡빡머리 아저씨 비즈니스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멀티는 오 깜짝아. 이게 뭐야? 아, 내가 이런 식으로 끌려왔다는 건가? 아, 이 찌익거리는 소리는 어쩔 수 없나봐요. 이게 좀 시끄러우니까. 저기요? 아니 이게 그러면 나, 야 이거 우리 따로 따로 흩어진 것 같은데 친구랑? 아니 무전기 있다며? 아니 분명 같이 들어왔는데? Hey friends? 같이 온 거 맞죠 이거? 일단 초반에는 뭐가 나올 가능성이 적거든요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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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이거 마이크, 야, 이거 마이크 어떻게 하냐? 들리면 끄덕끄덕거려봐. 아니, <laughs> 야, 이거 V 누르면 말할 수 있네, V. V 맞아, V 맞아.
아, 근데 이거 <laughs> 너무 끊기는데 그냥 디스코드 해야 될 것 같은데.
어, 괜찮아. 원래 이런 맛으로 하는 거니까. 야, 너 근데 많이 늙었다, 얘가. 야, 그, 야, 들려?
지- 아, 들려. 내 목소리 들려?
어, 잘 들려.
잠깐만.
이거 뭐 쫓아오고 그런 건 없지? 서 있는 게, 진짜, 피,
자, 봐봐. 시프트를 누르면 뛰는 거야.
G, G는 휘파람?
오케이? 시프트를 뛰면 이거 왼쪽에 밑에 스태미나 보이지?
어어, 보여, 보여.
이게 보이면서 이게 이제 다 따르면 이제 시야가 검해지면서 엄청 느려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엄청 급할 때 아니면 뛰지 말아야겠지? 오케이?
오케이. 야, 너, 너 보이스가 좀 작은 것 같은데.
여기 한번 들어가 봐.
내가 너 보이스 좀 키워줄게.
게임 소리를 줄이고
어, 천재인가?
그냥 키워야 될 것 같아. 게임 소리를 줄여야 될 것 같아.
천재야?
가자.
응, 들어가.
나 먼저 들어가?
어, 네가 주인공이야, 여기서.
그냥 지가 들어가기 싫어서 나한테 주인공 맡기는 것 같은데. 야, 빨리 와!
들어왔어?
어. 와, 진짜 나 버리고 안 오는 줄 알았네. 야, 이거 뭐 서로 권총 들고 죽이는 거냐?
에이.
라디오. 어, 그냥 영어네요. Are you 그렇군. R use radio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야, 약을 네가 다 가져가면 어떡해.
I 누르면 아이템 있거든?
야, 라, 야, 너 저기 라디오 가져와. 야, 라디오 있어, 라디오. 근데 나 왜 시야가 까매진 거 같냐?
아, 이거 무전기가 있어야 되구나.
어. 이거 따로 다니는 거 아니야? 너 R 눌러봐, R.
어?
R 눌러봐. 멀리서 한번.
아, 아, 들고 있어야 되구나.
와, 진짜 근데 진짜 이상하게 들린다, 목소리. 너 평소에 듣던 목소리랑 근데 비슷한데? 게임 속으로 듣는 거랑 다르네.
느낌인데.
야, 일단 무전기 빼고 일단 가보자. 아, 뭐야, 여기가 길이야?
우리는 다시 들어가라?
아니, 아니, 아니.
밖에 있는 것 같아, 했던 것 같은데.
아, 야, 무전기 좀 내려봐. 귀 아파. 여기 나서면 이제 뭐 괴물 같은 게 나오는 건가? 아, 이거는 그 공룡으로 써진 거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앞장설게, 앞장설게.
가자, 가자, 가자. 야, 언제든 도망칠 수 있게 일단 문 좀 열어두고. 뭐,
아, 이거 퍼즐도 있거든?
뭐 하는 곳인데, 여기가?
숫자가 이걸 뭘 의미하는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.
이삼공. 뭐 새겨진 뭐 그런 거 아니야? 뭐 쪽지가 있는데?
엘리베이터?
야, 여기 쪽지 있다. The elevator code. 이게 뭔 소리야?
왜 나, 나 안 읽혀져.
아, 내가 읽고 있어.
아, 잠깐만.
일.
샵,
여기 왜 공이냐? 아, 쉽네. 그러면 샵 옆에 있는 거를 보는 거네.
사, 일, 이, 삼, 사, 일.
근데 이거 순서가 있는 것 같은데? 일, 이, 삼, 사였잖아.
이, 삼, 사, 일 아니야?
이, 삼, 사, 일이라고? 몰라, 니 말이 맞겠지. 야, 한번 눌러봐. 아니잖아.
아니래.
반대를 보는 것 같은데?
일, 사, 삼.
이, 아, 이게 순서구나. 야, 일 번. 야, 일, 일, 삼, 공, 사, 일삼공사.
아,
일삼공사. 아, 역시 또 지니어스한 제가 또 하나.
내가 빡대가니까.
아, 니 때문에 수사에 혼동 오잖아. 봐봐.
오, 오.
아, 진짜.
짬밥은 다르네.
아, 이게 얼마나 안 무서워. 이거 그냥 따라락 가서 그냥 문 열면 된다고.
렉, 렉, 아, 렉 너무 심해.
얘 좀 잡아가세요. <laughs> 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이럴수록 우리가 힘을 합쳐야 돼. 가까이 가야지 밝게 보이네. 뭐야?
아이템, 아이템.
아이템 어디 있는데?
아몬드 워터.
이게 괴물이야?
뭐야?
에이, 뭐 이상한 거 있는데?
뭔데?
저게 괴물이야?
나 이거 본 거 같아.
Watch your stamina. 스태미나 뭐라는데? 아, 그,
아까 아몬드 워터 있었거든? 그게 스태미너인 것 같아.
어. 아. 너 이거 한 번쯤 해봤을 거 아니야? 아, 아니, 봤구나. 방송을 본 거구나.
어, 방송으로 써.
나 이거 완전 처음인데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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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<laughs> 아, 야, 장난치지 말고 오라고, 뭐. 아니, 야, 이런 걸 쫄아서?
무슨 소리 안 들려서?
들렸어. 이 위에서 들렸는데?
소리 들려.
없어, 없어.
뭐야? 야, 나 살짝 길치거든.
아니, 어디로 갈 건데? <laughs> 아니, 아니, 너가 그러니까 나도 무섭잖아.
얘 살짝 길치, 살짝 길치라서
너 뛰어도 되는 거야? 소리 막 듣고 오는 거 아니야?
모르겠어. 어?
야, 나, 야, 온다, 온다, 온다.
어? 어디야? 어디야?
야, 나와봐.
어디 있어?
빨리 나가자고. 네 앞에 있어.
아, 무서워라. 아, 아이, 무서워라. 아니. 야, 뭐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냐? 야, 이거 우리 둘이서 안 될 것 같은데?
개 무서워.
<laughs> 이게 뭐야? 이거, 이거 뭐야 저거? 아니, 아니, 야, 이거 안에서는 무전기가 안 돼. 잠시만. 괜찮아? 야, 죽은 거 아니야? 야, 이거 어떡하냐? 이거 채팅도 못 치고. 아니, 아니, 무서워서 못 나가겠는데?